아, 냄새 좋아.
자, 안녕하세요. 솜이 아빠입니다. 어, 오늘 짧게 영상을 한번 산책 나왔다 찍어보는데, 아, 앞에 보여드린 꽃들이 다 흰색이죠. 아, 요새 좀 바빠서 지난 영상 때 아카시아 나무 말씀드렸었는데, 아, 벌써 좀 많이 졌네요. 좀 꽃이 좀 약간 시간이 지나면 누리끼리 해지는데, 아, 요새 바빠가지고 산책을 이제 많이 못 나왔어요, 사실. 제가 그러다 보니까 예, 아카시아 꽃이 지는지도 몰랐네요. 아, 저희는 오늘 아, 예전에 말씀드렸던 제주도 여행을 출발, 예, 하고요. 아, 이게 솜이를 데려가려고 했는데 어, 사정이 생겨서 예, 솜이는 못 데려가고, 예, 부모님께서 솜이를 이제 며칠 동안 봐주시기로 하셨고, 예, 가기 전에 그래도 산책도 좀 하고 오랜만에 털도 좀 빗고, 털을 이렇게 빗어주면 죽은 털이 나와서 강아지들이 되게 시원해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 보이기도 하고요. 자, 저는 일단 얼른 빗질하고 다시 영상을 켜겠습니다. 자, 그 저도 지인들한테 얘기를 하는데 꽃동이 참 장점이 목욕을 한동안 안 하다가 이렇게 빗질만 해도 <laughs> 예, 목욕한, 목욕한 것 같은 이렇게 효과가 있습니다. 털이 유분기도 적고, 예, 보슬보슬 하다 보니까 솜. 예. 자, 자, 호지에서 선물해 주신, 예, 고 뭔가 들고 가자. 자, 자, 여기 보시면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길인데, 아, 많이 누렇게 됐어요. 마음이 아프네요. 그리고 원래 더 풍성, 아직 다 안 폈나? 더 풍성하게 피면 이렇게 많이 내려오거든요. 아카시아 꽃이. 아, 향기 너무 좋고. 원래 따면 안 되는데 하나 따볼까? 아, 아이고. 아, 아, 냄새 좋다. 솜이야, 냄새 좀 맡아봐. 솜이야, 냄새. 냄새. 아카시아. 자, 솜. 아, 별로야? 가자.
자, 이렇게 오늘 날씨가 또 너무 좋네요. 요새 너무 좋은 날씨 계절이죠. 예, 날씨 좋은 날, 아, 제주도 잘 다녀오겠습니다. 하윤이가 조금 이제 콧물도 있고 그래서 아침에 약도 받아오고, 예, 걱정은 되는데, 하윤이는 이제 저희랑 같이 있으니까 근데 이제 솜이가 좀 걱정입니다. 오늘은 그 흰색 꽃 위주로 예, 한번 찍어보려고 <laughs> 처음에 했는데, 예, 원래 말도 안 하려고 했는데 이게 참 쉽지가 않고, 아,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저기 감사드리고 싶은 분이 계셔서 그 꼬똥 그 커뮤니티에서 자스민이라고 이제 우리 대모 같은 이모님이 계세요. 예, 종친회 때 제가 원래 그 전에 뭐 개인적인 친분보다는 이렇게 예, 여러 가지 일로 한번 인사를 드린 적이 있었는데, 예, 미국에서 또 짐벌을 선물로 보내주셔서 예, 너무나 감사합니다. 이게 사실은 운송비가 더 나오지 않나. 왜냐면 이제 갖고 계신 거를 안 쓰시는 게 있으시다고 해가지고 보내주신다고 했는데, 아, 그래도 그 마음이 너무 감사해서, 예, 감사 인사는 이제 카톡으로 보내드리긴 했는데 그래도 너무나 감사드리고, 아직 그 사용법을 잘 몰라서 지금 공부하고 있는데요. 이번에 제주도에 챙겨가니까 기회가 된다면, 예, 어젯밤에 좀 해봤는데 어렵더라고요, 생각보다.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, 예, 그 영상, 짐벌 영상, 예, 한번, 예, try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얼른 들어가서 공항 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음, 짧지만 뭐 사실 흰꽃 위주로 찍어보겠다고 뭐 했지만 많이는 못 찍었네요. 하여튼 제주도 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. 아, 민들레네. 썸. <clears throat>